홍준표 후보 캠프엔 유상범, 김대식 의원, 나경원 후보 캠프엔 이만희, 김민전 의원 등이 합류했습니다. 주류였던 친윤계 의원들이 곳곳에 분산된 게 눈에 띕니다. 한동훈 후보 캠프엔 조경태 의원 등 탄핵 찬성파를 주축으로 의원 열여덟 명이 함께합니다. 물밑에선 각 캠프별로 현역 의원 영입 경쟁이 치열합니다. 각 캠프는 공개적으로 나서진 못해도 실제 돕는 의원은 수십 명이라고 주장했습니다.
삼십 분은 조금 넘는 거로 지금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. 경선 때는 서로가 물밑에서 좀 해야 되지 않겠느냐.
현역 의원들의 눈치 보기도 치열합니다. 국민의힘 한 의원은 뚜렷한 후보가 나타날 때까지 양다리를 걸치는 의원이 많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김문수 후보 캠프는 오늘 장동혁, 김미애 의원 참여를 공지했다가 당사자들이 반발에 빠지기도 했습니다. 경선 후보자가 네 명까지 좁혀지는 이 차 경선 시점에 맞춰 당 의원들의 합종연횡이 본격화할 거란 전망도 나옵니다.